안녕하세요. 데이터형의 기술주 투파보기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데이터 마스터 데이터형과 함께합니다. 데이터형, 오늘은 어떤 기업을 해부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미나 PD. 오늘은 요즘 AI 관련주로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는 팔란티어를 데이터로 완전 분해해 보겠습니다. 최근 실적이 정말 미쳤거든요.
팔란티어라. 이름부터 뭔가 SF 영화 같은데 어떤 회사인가요?
미나 PD 센스 좋네요. 실제로 톨킨의 반지의 제왕에서 이름을 따왔어요. 간단히 말하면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 회사인데 원래는 CIA 같은 정보기관을 위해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지금은 기업들도 완전 빠져 있고요. 특히 AI 플랫폼인 AIP가 요즘 대박이에요.
그래서 실적이 어느 정도나 좋다는 건가요?
자, 미나 PD 숫자로 말해드릴게요. 2025년 1분기 매출이 8억 8,400만 달러로 39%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이건 평균이고요. 진짜 폭탄은 미국 상업 부문이 71% 성장했다는 점이에요. 연간 10억 달러 규모를 뚫었거든요.
71%라고요? 데이터형, 이건 완전 미친 성장률 아닌가요? 그런데 PD로서 궁금한 건 애널리스트 입장에서는 이런 고성장이 오히려 걱정되지 않나요?
와, 미나 PD 역시 날카로우시네요. 저는 항상 데이터 뒤에 숨어 있는 지속 가능성을 먼저 봅니다. 팔란티어에는 투자자들이 꼭 알아야 할 5가지 매출 관련 지뢰밭이 있어요.
오, 지뢰밭이라고 하니까 더 궁금해지네요. 어떤 리스크들인지 하나씩 폭로해 주세요.
미나 PD 표현력 최고네요. 첫 번째 지뢰는 고객 집중 리스크예요. 상위 3개 고객이 매출의 17%를 차지하고 있어요. 더 무서운 건 대부분 계약에 편의에 의한 해지 조항이 있어서 고객이 아, 그냥 관두자 하면 끝이에요.
허, 그럼 큰 고객 하나가 안녕 하고 떠나면 완전 타격이겠네요.
딱 그 생각을 하실 텐데 여기서 반전이 있어요. 2025년 들어 전체 고객 수가 769명으로 39% 증가했습니다. 특히 100만 달러 이상 대형 거래를 139건이나 따냈거든요. 지뢰밭에서 꽃밭으로 바뀌고 있어요.
아, 그럼 달걀을 여러 다구니에 담고 있다는 말씀이군요.
완벽한 비유네요, 미나 PD. 두 번째는 정부 vs 상업 부문 격차인데요. 원래 정부 고객만 상대하던 회사였는데 지금은 상업 부문이 로켓처럼 성장하고 있어요. 이건 오히려 good news죠.
나머지 지뢰들도 궁금해요.
셋째가 계절성 문제예요. 1분기에는 매출이 바닥을 치고 3분기와 4분기에 폭발하는 패턴이거든요. 이건 아직도 해결 못한 숙제예요.
왜 그런 롤러코스터 같은 패턴이 생기는 거예요?
미나 PD, 이게 진짜 웃긴 게요. 미국 정부 회계 연도가 9월에 끝나고 기업들도 12월에 예산을 털어내거든요. 그래서 연말만 되면 야, 이거 안 사면 내년에 예산 깎인다 하면서 막 사는 거예요. 완전 한국 대학교 연구비 쓰는 것 같죠? 네 번째는 긴 영업 사이클이에요. 6개월에서 1년씩 걸리고 초기에는 공짜로 써보세요 해야 해요.
아, 그럼 투자는 먼저 하고 돈은 나중에 받는 구조네요.
데이터형, 이거 사업하기 힘들 것 같은데요?
미나 PD 생각이 맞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반전이 있어요. Net dollar retention이 124%라는 건 한 번 고객이 되면 사용량을 24% 이상 늘린다는 뜻이거든요. 마약 같은 소프트웨어라는 거죠.
마지막 지뢰는 뭐예요?
계약가치 실현의 불확실성이에요. 총 59억 7천만 달러의 잔여 계약가치가 있는데 미나 PD, 이게 다 현실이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뭔가 함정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경우에 물거품이 될 수 있나요?
역시 PD 감각 예리하시네요. 고객이 "아, 우리 돈 없어서 계약 취소요." 옵션을 별로니까 안 할래. 회사가 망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하지만 규모 자체가 전년 대비 45% 늘어났으니까 전체적으로는 대박 행진이에요.
그런데 데이터형, 팔란티어만의 완전 독특한 경쟁력이 있을까요?
오, 좋은 질문이에요. Rule of 40라는 지표를 보면 답이 나와요. 83%를 기록했는데 미나 PD, 이게 매출 성장률과 영업이익률을 합친 거거든요. 소프트웨어 업계에서 40% 이상이면 와, 대단하다! 인데 83%는 그냥 외계인 수준이에요.
그럼 결론적으로 데이터형의 팔란티어에 대한 데이터형의 최종 판결은?
미나 PD, 데이터로 말하면 펀더멘탈은 완전 무적함대요. 고객 다변화, 상업 부문 로켓 성장, 현금 쓸어담기 능력 모두 S급입니다. AI 혁명의 중심에서 완전 VIP 자리 잡고 있어요.
그런데 데이터형 표정을 보니 뭔가 큰 하지만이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미나 PD 완전 PD 본능이시네요. 밸류에이션이 진짜 문제예요. 주가 수익률이 530배예요. 업계 평균 42배랑 비교하면 거의 화성 가격이에요. 미래 10년 성장이 이미 주가에 다 들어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데이터형은 어떤 투자 전략을 추천해요?
장기 투자자라면 분할 매수가 답이에요. 한 번에 몰빵하면 변동성에 멘탈 나갑니다. 특히 1분기에 실적이 약해질 수 있으니까 그때 기회를 노리는 것도 방법이고요. 데이터 전문가로서 말씀드리면 감정 투자 금지예요.
마지막으로 데이터형표 한 줄 요약 부탁드려요.
미래의 구글, 현재의 비싼 가격. 팔란티어는 분명 AI 시대의 킹왕짱이 될 가능성이 높지만 지금 사려면 프리미엄 각오하셔야 해요. 데이터는 거짓말하지 않거든요.
지금까지 데이터의 신, 데이터형의 기술주 투파보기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도 데이터형과 함께 또 다른 흥미진진한 기업 해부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데이터형, 수고했어요.
오늘도 날카로운 질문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투자는 데이터로 하세요.